오늘 말씀의 제목인데요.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거룩은, 예, 거룩은 어떤 것일까? 거룩은 어디에서부터 시작할까? 어, 우리가 거룩하게 산다는 것은 무엇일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조금 상고해보고 우리의 심령 가운데에 주의 거룩하심을 닮은 거룩이 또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전파되고 증거되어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를 앞에 두시고 나서 제자들을 향하여서 기도하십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을 위한 기도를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올려드리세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드려지는 기도는, 우리가 읽은 본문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내가 십자가의 사명을 다 하고 나서 이 땅에 남겨질 당신의 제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하신 마음을 가지고 드리는 제자들을 향한 기도의 제목일 겁니다. 어, 그 기도 제목은 다름 아닌 오늘 말씀의 제목에서 나오는 것처럼 어, 거룩이었습니다. 어, 예수님 당신의 제자들이 거룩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십칠 절 말씀 한번 보세요. 어, 우리 예수님의 기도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이 남겨질 제자들을 위한 우리 예수님의 기도가 이런 거예요. 그들을 진리로 어떻게, 어떻게 해달라고요? 거룩하게 해주십시오. 우리 십구 절 말씀도요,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다 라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제자들이 거룩해지기를 원하는 게 예수님의 소원이셨고 예수님의 기도 제목이셨다는 것을 십칠 절, 십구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자, 미리 말씀드린 대로요, 어, 이 예수님이 제자들을 향한 기도의 제목이 거룩이라고 하는 것이 어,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 조금 의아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왜 그러냐면 어, 이제 예수님이 자신의 십자가 사명을 감당하시고 어, 다 이루신 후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부활하시고 사십 일간 그 제자들과 함께 하시다가 하늘로 올라가실 거잖아요. 그렇게 하면 이 세상에 홀로 남겨질 이 제자들을 향한 기도의 제목이 어, 뭔가 다른 여러 가지 구체적인 기도의 제목들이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하여서 원하는 것이 거룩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보면 이런 것이죠. 이제 홀로 남겨진 제자들에게 일용할 양식이 떨어지지 않게 해달라고 우리 주님 기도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기도하지 않으시고 예수님 제자들의 거룩을 위해서 기도하셨단 말이죠. 또 한편으로는요, 이제 사역을 감당해야 할 당신의 제자들이 좋은 동역자들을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을 법도 한데 그렇게 기도하지 않으시고 오직 무엇을 기도하셨어요? 제자들의 거룩을 놓고 기도하셨단 말이에요.
마지막으로 고난을 당할 텐데 제자들이 이 고난을 능히 이길 수 있는 능력을 달라고 기도할 법도 한데 우리 예수님 그렇게 기도하지 않으시고 뭘 기도하셨다고요? 거룩에 대해서 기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제자들 향하여서 계속해서 거룩에 관해서 어, 말씀하시고 제자들이 거룩하기를 위하여서 기도하셨는데 그 이유가 나와 있어요. 십팔 절 말씀 보세요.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제자들은 이제 곧 세상 가운데로 파송될 자들이었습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필요한 것이 분명했던 거예요. 여러분, 어, 길을 가르쳐주는 사람이 필요했던 게 아니라 제자들에게 그들이 가야 할 길을 설명해 줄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니라 길 대신 주님이 필요했던 줄로 믿습니다. 그분 자체가 필요했던 거예요. 양식을 채워줄 사람이 아니라 생명의 떡 되신 우리 주님이 필요했다고 우리는 믿습니다. 상처가 있을 거예요. 고난당할 거예요. 그런데 그 상처를 싸매주시고 지켜주실 어떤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니라 생명 그 자체이신 우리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필요했다고 믿습니다. 즉 제자들은 다른 그 무엇보다 주님이 필요했던 거예요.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필요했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찬양했던 것처럼, 찬양의 가사에 나와 있던 것처럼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내 쓸 것 아시니 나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주님 한 분만을 구하겠다. 주님만 사랑하고 주님만 더 알아가기를 원한다. 이 기도의 제목이 우리 예수님이 당시의 내 제자들을 향한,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을 향한 기도의 제목이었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어, 제자들에게 정말 필요했던 게 그들의 일용할 양식이었거나 능력이었거나 무엇이 아니라 주님 그 자체이셨듯이 오늘 우리에게도 주님 그분 한 분만이 우리의 모든 필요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의 필요일 뿐만 아니라 그분이 우리에게 충분이기까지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필요가 채워지고 주님 한 분만이면 나는 만족한다고 고백할 수 있는 정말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여러분, 그 주님과 동행하는 것, 주님과 함께 가는 것, 우리의 모든 필요 충분히 되시는 그 주님을 만나는 것은 어떻게 시작할까? 어, 여러분, 그것이 거룩에서부터 시작한다라고 오늘 성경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거룩함을 따르라. 거룩함을 따라야 주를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이것이 없이는, 거룩함이 없이는 주를 보지 못한다. 반대로 거꾸로 뒤집으면 어떻게 돼요? 거룩함이 있어야 주를 볼 수 있다, 이 말이잖아요. 거룩함을 통하여서 우리는 주님을 볼 수 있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거룩은 주님을 볼 수 있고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유일한 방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거룩한 자와 함께 하십니다. 거룩한 자와 동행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거룩을 잃어버렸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잃어버렸다는 말과 동의어입니다. 우리가 거룩을 포기했다라고 하는 것은 주님을 포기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거룩을 포기할 수 있는 자예요, 없는 자예요? 없는 자입니다. 근데 마치 때로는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우리의 삶이 너무나 이분화되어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는 거룩을 포기할 수도 있는 자인 것처럼 우리가 살아갈 때가 혹 있지요. 그러나 우리의, 우리의 전인격적인 우리의 모든 삶은 우리는 거룩을 포기할 수 없는 자로 부르심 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어, 거룩을 포기한다는 것이 주님을 포기한다는 것이다. 그렇다면 거룩을 찾는다는 것은 곧 누구를 찾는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을, 예수님을 찾는다는 말이죠. 우리가 거룩하면 주님과 또 어떻게 할 수 있다? 동행할 수 있다. 주님 내주하시는 그 성령의 충만하심을 경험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더 질문을 던져볼 수 있어야 해요. 자, 그러면 거룩하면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것을 알겠는데 그럼 우리는 어떻게 거룩해질 수 있는가? 여기까지 우리의 질문이 다다라야 하겠죠. 자, 우리는 어떻게 거룩할 수 있는가? 오늘 말씀에 먼저 한 가지가 나와 있어요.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진리의 말씀. 예, 오늘 십칠 장 십칠 절 말씀에 거룩하게 하옵소서. 무엇으로요? 진리로. 자, 십구 절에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합니다. 무엇으로요? 진리로. 여러분, 진리는 뭐예요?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 말씀이 육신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다닌다고 자동으로 거룩해지는 것 아니지요? 이제 아시지요? 우리 모태신앙이라고 거룩해지는 것 또한 아닙니다. 우리의 직분으로 거룩해지는 것도 아니에요. 성경을 많이 안다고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 또한 아닙니다. 여러분, 거룩은 하나님의 속성이에요. 거룩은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찬양한 거예요. 어떻게 찬양했어요? 거룩하신 하나님 주께 감사드리세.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하나님이 거룩하신 거예요.
그래서 거룩은 철저하게 나를 향하여서 찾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향하여 찾아야 해요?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자체이신 진리이신 말씀에 부딪힐 때, 그 진리에 우리가 접촉될 때, 말씀을 듣고 보고 그 말씀과 씨름하고 그 말씀에 반응하면서 우리가 살아낼 때, 그리고 그 말씀을 우리가 나눌 때 우리 삶은 거룩으로 물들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접촉될 때, 하나님이 거룩하시니까 그 하나님이신 말씀에 우리가 부딪힐 때 그 거룩이 우리 가운데에 스며들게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또 한 가지가 있어요. 또한 거룩은요, 어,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에 이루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 말씀 함께 볼 건데요. 자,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과 또 무엇으로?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아멘. 하나님의 말씀과 거기에 덧붙여서 뭐예요? 기도예요. 여러분, 우리는 스스로 결단코 거룩해질 수 없습니다. 거룩이 우리의 속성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룩은 하나님의 속성이고요. 성경은 거룩하게 하시는 자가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레위기서 이십일 장 삼십삼 절 말씀에 보면요, 말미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임이니라. 너희가 거룩하여진다가 아니라 내가 너희를 거룩하게 한다라고 말씀하세요. 거룩하게 하시는 분이 분명히 존재한다고 우리에게 선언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거룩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거룩은 하나님과 연결되고 거룩하신 하나님께 붙어 있을 때에야 가능한 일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과 연결되고 하나님께 붙어 있게 만드는 것, 주님이라고 하는 콘센트에 우리라는 플러그를 꽂는 것, 그 행위가 곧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콘센트가 있죠? 콘센트에 플러그를 꼽는 거예요. 그 행위가 기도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찬양하는 대로 한다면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는 것, 믿음으로 그물을 던지는 것, 던지는 것이 기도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부정한 여인이었던 열두 해를 혈루증 앓았던 여인이 예수님께 접근해요. 그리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습니다. 어, 여러 스토리들은 여러 번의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들 다 아셨으리, 아시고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붙잡았어요. 어떤 일이 벌어졌죠?
그의 몸에 혈루 근원이 말라서 그가 치유함을 얻게 되고 우리 예수님이 그 여인을 찾아내셔서 구원을 선포해 주시지요. 여러분, 이 붙잡음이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부정한 여인과 거룩한 예수님이 만났어요. 우리가 말한 대로 이 혈루증은 부정한 병이고 접촉되면 부정함이 옮겨가서 그 부, 접촉한 사람도 부정하게 되는 부정의 전염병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놀랍게도요, 사람과 사람은 부정이 접촉되면 부정이 옮아가요. 부정이 전염돼요. 근데 놀랍게도요, 거룩이신 예수님께 부정함의 여인이 접촉되니까 예수님의 거룩하심이 여인에게로 흘러내려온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세요. 내 능력이 나아갔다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주님의 거룩하심이 흘러 들어간 거예요. 그 주님의 거룩하심을 흘려받음되는 그것, 그 붙잡음, 뭐라고요? 기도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도요, 이 여인과 같이 기도를 통해서 날마다 거룩하신 주님께 터치되고 또 터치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의 삶과 더불어 기도의 삶을 잃어버리면 안 되는 것이지요. 우리가 말씀과 기도의 삶을 잃어버리면 거룩하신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 거룩은 성도의 강력한 능력이 됩니다. 우리의 능력은 거룩으로부터 흘러나옵니다. 그렇게 결코 거룩을 가볍게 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돌아가신 사건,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여러분 우리로 거룩해 하기 위함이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이 그 모진 고통과 침뱉음을 당하신 이유, 온 옷이 다 벗겨져야만 했던 이유, 살점이 뜯어져 나가야 했던 이유, 온몸이 피를 다 쏟으시고 물을 다 쏟으셔야 했던 이유, 우리를 구원하셔서 당신의 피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기 위함이셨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진리의 뭐요? 말씀. 말씀과 더불어 믿음으로 예수를 붙잡는 기도. 말씀과 기도로 거룩을 향해 나아가시는, 그토록 원하시는 주님의 기도 제목의 응답들 모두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